오늘은 타워 오브 판타지 요 게임을 같이 보도록 하죠. 이게 출시된 지는 좀 됐는데 꽤 잘 하고 있는 게임이고, 사전 플레이 때 좀 해봤는데 게임 퀄리티나 이런 부분들이 나쁘지 않았어요. 오늘 글로벌 런칭을 한 거거든요. 원신의 성공 이후에 카툰 렌더링의 오픈 월드 게임들이 많이 출시되고 있는데 그 중에 꽤 괜찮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게임이어가지고 저도 개인적으로 되게 관심이 컸어요. 어떤 매력을 안에 집어넣어 놨을까, 어떻게 만들어 놨을까가 이제 개인적으로 궁금했어가지고 여러분들도 보시고 개인적으로 할만하신지 뭐 이런 부분들을 같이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 사실상 원신은 싱글 게임이잖아요. 근데 이 게임은 조금 파티 플레이나 멀티 플레이가 있는 게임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서버가 좀 중요합니다. 같이 게임을 할 사람. 그래서 저는 워렌 서버를 할 생각이에요. 이게 배경이 설정이 조금 독특해요. 이 친구들이 특정 세력이에요. 이 월드에 존재하는 여러 세력들이 있는데 그중 한 세력입니다. 그리고 이 세계는 아포칼립스 상태입니다, 지금. 자, 여기서 역캐할지 남캐할지 고를 수 있어요.
아, 이 상황에서?
제가 이제 뜻한 바가 있어서
에? 아니, 왜 제 이름으로 하세요?
이걸로 하겠습니다.
아, 왜요?
그런 이유가 있어요.
아, 싫어요.
<laughs> 님이 싫으면 어쩔 건데.
<laughs> 아니, 뭐 이상한데 갑자기.
<laughs> 님이 싫으면 어쩔 건데 하는 제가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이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시작은
아, 예. 근데 일단 저렇게 뭔가 한다는 거는 내가 뭐 어디서 저 터지거나 어쨌든 뭐 그런 상황이 있는 것 같아.
혹시 주인공이 엄청 굴르나요?
아니죠. 세상을 구할 사람인데. 자, 기본적으로 WASD 점프, 2단 점프돼요.
되게 부드럽다.
네, 조작감 자체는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신기해. 응.
무기를 나중에 3개까지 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원신은 캐릭터를 바꿔가는 스타일이었잖아요. 이거는 주인공이 무기를 바꿔드는 스타일이에요.
Suppressor 에너지원 부족.
제가 지금 배터리가 떨어져가지고 쓰러졌는데 어떤 세력들이 저를 지금 데리고 가서 기억을 지우라 그랬어요. 그리고 이 친구들이 대피소 운영하는 친구들인데
자이기도 하죠.
날 구해준 거야?
저를 이제 구해준 거예요.
괜찮아.
근데 우리는 지금 예?
아, PD라고 뜨는 거 되게 싫은데? <laughs> PD라고 뜨는 거 되게 싫은데요?
너희는 누구야?
와, 근데 캐릭터 모델링이
때부터 쭉 여기서 살았어.
기술이,
대피소에 지금만큼 사람이 많.
애니메이션 같아.
그러니까 지금 이쪽 그 <laughs> 카툰 렌더링 3D 쪽은 이제 기술이 <laughs> 엄청 많이 발전했어요. 너무 자연스러워.
미쳐버린 수준인데 거의? 아, 귀여워.
제4세대 AI 서번트야.
아, 귀여워.
그러니까 도우미 로버트입니다. 도우미 로버트.
미아는 내 조수야.
설정상 언어 프로그램이 고장나서 말을 더듬는 거예요.
일 안내 얘기한 대로 어서 어서 따라오세요.
걸어가는 거 봐.
셀린 언니, 어서 제 꾸미는 거 도와줘.
여기서 커스터마이징을 하는 겁니다. 꾸미고 오라 그랬잖아요. 외형을 재구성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불러오기 데이터가 있어서 불러왔습니다. 이거 <laughs> PD를 만들어 봤다고 그래서 이걸 보내주셨더라고.
실제랑 비교하면 어떠신가요?
일러스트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네요.
<laughs> 아, 실제 그러니까 일러스트랑 비슷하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험한 곳도 쉽게 갈 수 있을 거야.
요게 또 이 게임의 좋은 점인데 이동에 대한 스트레스를 거의 없애놨더라고요.
한번 해봐.
2번 쓰면은 이게 기본 기능입니다.
어? 예, 벤, 땡.
기본 기능. <laughs>
<laughs>
이게 기본 기능이에요. 그래서 어떤 캐릭터를 하든 간에 제트팩을 타고 위로 솟구칠 수 있습니다.
없으면은 많이 꿈은 그만이죠.
촥! 이렇게 날아다닐 수 있습니다.
이게 설마
<clears throat> 중앙 컴퓨터로부터 저희가 무기를 전송받는 스타일입니다.
가차인가요?
그쵸.
그 거창하게 얘기하길래 <laughs> 아니 뭐 다른 시스템인가 했는데 가차잖아요.
<laughs>
<laughs>
이게 좀 특이한 게 무기에 레플리카라고 불리는 외형이 포함되어 있어요.
무기의 외형이 포함돼 있다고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창을 다룰 줄 모르잖아요. 근데 창에 그 창을 잘 다뤘던 영웅의 레플리카 기록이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같이 다운로드 받아서 저한테 install되는 방식인 거죠.
예를 들어서 뭐 방천화극 같은 거면 여포의 혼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내가 방천화극 들면 여포처럼 창을 쓸 수 있고 그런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레플리카 외형이랑 무기는 또 별도예요. 한번 다운 받았으면은 끝이잖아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스킨만 남는 거죠. 그러니까 이 외형을 쓸지 말지는 제 마음대로예요.
오, 지금 이 외형 바뀌었네.
그렇죠. 이 창을 쓰려면 이 친구를 써야 되는 건 아니고 다시 R 누르면은 다른 무기들 다 쓸 수 있습니다.
빨리.
제가 이거 사전 플레이 때는 <laughs> 재화가 없어가지고 이걸 못 써봤거든요. 근데 이게 무기가 여러 가지고 무기마다 다 특성이 다르고 모션이 다르고 스킬이 달라요. 그래서 오늘은 좀 다른 무기를 써보고 싶어서.
아, 한번 땡기겠다.
뭘 사야 되지? 여러분 뭘 사야 됩니까? 효율 좋은 거 좀 알려주세요. 저도 캐시 오늘 처음 보는 거라.
일단 이거 1+1 기본이죠.
다 사라니요. 일단 다 사주라니. 이 사람들 왜 이래? 아니 근데 얘가 이거 사기 전에 괜찮은 패키지가 있을 거 아니야.
1+1은 다 사야 돼요.
<laughs> 좀
안 사면은 돈을 버리는 짓이에요.
아니 좀 <laughs> 정신 좀 챙겨.
정신을 챙기라니. 그런 막말을 나보고 정신 챙기래.
어?
<laughs> 궁금하다.
천장까지 가겠습니까? R급은 레플리카가 포함 안 돼 있어요. SR급부터 레플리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무기는 새로운 거 하나 구했으니까
어?
실다만 나오는데요?
아, 이게 뭐야? 아, 여러분 원래 이래요? 어?
이거는 활입니다. 활.
아씨. 아, 이게 뭐야?
<laughs>
아니, 뭔가 이상한데?
이게 원래 중복이.
원래 이렇게 중복이 잘 나오나?
<laughs> 자, 요번에는 SSR 하나 나옵니다. 연출이 뭐가 다른지를 한번 봅시다.
네. 보라색이, 아, 이렇게, 아, 노란색.
그렇죠. 아, 요렇게. 아, 색깔이 다른 색깔이.
그렇구만, 그렇구만. 와, 넬스!
네메시스 1천장에 먹은 거잖아.
그쵸.
아, 그럼 지금 남았는데
아, 1천장에 먹었는데, 1천장에 먹었으면은, 아이, 먹었습니다. 이제 가보겠습니다. 해야 맞는 건데, <laughs> 이게 지금 남은 게 마음에 안 드는 거야.
무기를 3개 들잖아. 그 세 가지가 SR이면 좋겠거든. 아, 요거 30번 하면은 하나 준다고요? 그런 게 어딨어 있어.
어딨어 있어.
히든 천장이라고요?
히든 천장 가짜뉴스면은 다 밴이다.
아, 그래?
<laughs> 이거 크로우.
안 뜨기만 해봐.
오, 바다의 차크람.
쉬로.
아, 쓰레기야?
아.
아, 쓰레기 3대장이라고요?
<laughs> 이건 오늘 이제 많이 보여드려야 되니까.
뭘 보여줘요?
<laughs> 일단 뽑아, 뽑아, 뽑아.
천장은 어차피 한 번은 쳐야 이거 아깝잖아.
아,
요거 60 이렇게 해놓고 스탑해?
그거 어디 가는 것도 아닌데.
이거 60 해놓고서 멈출 수는 없잖아요.
정신 차리세요.
아니 정신 차린 거지 당연히.
<laughs>
아예 안 했으면 모를까. 두 번 더 하면 SSR 확정인데 그거를 안 하고 스탑합니까? 그럼 처음부터 안 질렀어야지. 자, 이번에 <laughs> 나옵니다. 이번에 메릴.
메리 좋다 그랬잖아 아까.
픽돌이 되긴 했는데 <laughs> 막상 픽돌이 되긴 했는데 어?
어? 어?
두 장?
아, 마지막에 떠야지 그게 천장인데 SSR을 80회가 아닐 때 하나 먹은 거야.
<laughs> 메릴은 공짜로 얻은 거네? 공짜로 얻은 거네?
공짜가 아니죠. 돈 내고 먹은 거죠.
아, 돈 내고 먹는 거.
아, 정신 차리세요. 무슨 공짜로 먹어요. 돈
아니, 나올 거란 생각을 아예 안 했으니까.
내고 먹은 거예요.
나올 거란 생각을 아예 안 해서 그래.
<laughs> PD님이 정신 바짝 차리셔야 됩니다라고 저한테. 지금 몇 돌이? 1돌인가요?
지금은 1돌이죠.
네메시스 3돌에 전기무기 2개 끼면 되게 좋겠는데?
<laughs> 아니 그렇게 지 하고 싶은 대로 다 돌파하면은 당연히 좋지.
<laughs> 아니,
무슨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어.
지 하고 싶은 대로가 아니고 가성비 돌파 말씀드린 거예요.
<laughs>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이게 뽑기 하다 보면은 중복 뜨면은 얘네들이 생기거든요. 골드가. 자기가 한번 해금한 무기는 요걸로 주간마다 반복 구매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돌파시키기는 좀 편합니다.
네네. 구나.
처음에 명함을 획득하면은 돌파 부담은 그나마 좀 덜한 게임이에요. 계속 뽑기만 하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laughs> 갑시다. 전 전투 이 조작감은 되게 편했어요.
대피소 경보 시스템 작동되고 있나?
특히 저는 약간 치고 빠지는 거 좋아하잖아요. 때리다가 바로 이렇게 빠질 수 있어야 되거든요.
힘들어.
바바카 제독이 있습니다.
운명을 직시해.
어디 가니?
어? 워프 하나? 아니네. 망치고.
하지만 내가 너무 강하구나. <laughs> 내가 너무 아, 나 이거 천둥창으로 깰 때 꽤 빡세게 깼거든요.
너무, 너무 강한 거 아니에요?
<laughs> 내가 너무 강해졌네? 나 <laughs> 적 비행선이 미사일 날린 거를 얘가 보호막으로 막았어요.
여러분은 이렇게 하지 마세요. <laughs>
근데 suppress 에너지를 쉴드에 너무 넣었어.
그래서 정상 수준을 넘어선 과부하가 온 거야.
Suppressor가 과부하가 와서 얘한테 충격이 갔습니다.
어쩌면 장기나 머리 평생 어린아이로 살 수 있다면
얘 왜 이래? 얼굴이.
몸이 오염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셜리, 괜찮아?
방사능에.
사망 flag를 몇 개를 꽂는 거예요?
그리고 오염이 심해지면은 저걸 막지 못하면은 괴물화 될 수 있어요.
하나만 더 부탁할게. 나 대신 누굴 만나줘.
나 대신 누굴 만나죠.
아스트라 북부 해안에 버려진 실험실이 있어. 저런, 늦었어.
근데 마을로 돌아왔더니 사단이 나 있어요.
모두 진정해요.
왜 이래?
다른 방법이 없는.
어?
어서 잡아!
진정제를 놨습니다. 이 마을의 풍습이 저런 식으로 이제 사고가 터져서 좀비화가 되면은 그 사람과 가장 가까운 사람이 보내주는 그런 풍습이 있고, 여기가 그거를 행하는 곳이에요.
아.
여기 걸려있는 사람들이 인간일 때 이제 보내주는 그런 거죠.
적어도 사람으로 죽고 싶어. 난 오빠, 어서 쏴.
근데 지크는 대피소의 리더잖아요.
네네.
그만두래요! 다들 저리 비켜요!
네, 철칙을 깨고 대피소를 떠납니다. 지크가.
지크가 왜 그런 거죠?
이건 여기 룰이야. 만약에 변이가 일어나면 가장 가까운 사람이 보내줘야
인간으로서 죽을 수 있게.
왜 스포하세요?
해.
여기서 말해주는데.
최소한
<laughs> 아니 설명해드린 거잖아요.
바로 뒤에 나오는데. 실장님 밴할까요, 여러분?
셜리는 이미
함부로 말하지 말아요, 프란치 씨. 셜리는 다시 태어날 테니까.
클론이나 로봇으로?
떠나나 본데?
셜리와 돌아갈 거예요.
얘네들은 저 변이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주장하는 애들이에요. 근데 그게 어떤 방법인지는 몰라.
지금 또 스포하시는 거 아니죠? 지금 또 뒤에 바로 나오는 거 아니죠?
아니요, 설정, 아까 말한 설정 얘기를 다시 해드리는 거예요.
아, 알겠어요.
근데 이게 제가 조금 해봤다 그랬잖아요. 성능이 좀 떨어지는 게 느껴지는 게 뭐냐면 속도가 아니라 조금만 걸쳐도 멈춰. <laughs> 그러니까 보통은 뭔가 좀 걸려도 비비고 지나가져야 되잖아요.
아.
근데 얘는 조금만 걸려도 그냥 멈추더라고. 딱 부딪혀가지고.
그러면 더 고급 탈 것은 안 멈춰요?
모르죠. <laughs> 너무 것은 좀 좋지 않을까?
이 청소기인가? 뭐야?
이거는 어떻게 타는 거지?
청소기야?
모르겠어.
청소기 맞는 것 같은데?
청소기, 요게 로봇. 로봇은 말.
아, 약간 골드십 같은 느낌. <laughs> 아, 타조. 아, 고인물 무조건 이거지.
<laughs>
와우할 때도 이렇게 큰 타우렌 같은 형님들이 엄청 조그만 메타조 타고 다니는 그게 간지거든요.
그건 다리에 끼고 다니는 거잖아요. <laughs>
메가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대회에서 1등 하면은 엘피스라는 걸 준다. 번개창만 쓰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이 게임은 무기를 changing하면서 changing skill을 발동시키는 거예요. <laughs> 번개창만 쓰면 바보지. 그렇게 게임하는 거 아니에요. 화내는 게 아니라 알려드리는 거예요. 시스템을 모르시는 것 같아가지고 세 개 무기를 옮겨 댕기면서 쓰는 건데, 제가 SSR 무기를 지금 안 쓰고 있는 겁니다.
아, 화내.
쉽게 얻을 수 있는 SR 무기로 하고 있는데,
게임 알지도 못하는 것들하고. <laughs> 이 깨발못들이 깊은 뜻을 모르고, 어? 번개창만 쓰면 바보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무기 하나만 쓰는 게 아니에요. 이 게임 세 개는 써야 됩니다.
실장님, SSR 무기 끼시면 저 쉽게 깰 수 있습니다.
네? 아니, 그 SR 무기 쓰면 어렵다고 해서 제가 안 어렵다, 진행 가능하다 알려드리는 거잖아요. 아니, 누구 입맛을 맞춰줘야 돼? 누구 입맛을.
강화 10레벨인데 다 되게 쉽게 깨지잖아요. 그러니까 스토리는 그렇게 난이도가 안 높아요. 초반이라 그런지. 성장 제어는 퀘스트만 깨도 그냥 주다 보니까 초기 키우는 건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할 수 있다면 아, 잊을 뻔했. 자, 오늘.
왜요?
7시간 후 새로운 장 열기 뭐예요? 더 이상 진행 안 돼요?
스토리 여기까지 끝? 오늘?
정식 서비스는 메인 스토리를 조금씩 막아놨네요.
아,
이게 다음 스토리 스포를 제가 해드려도 <laughs> 다음 이야기 괜찮거든.
안 되죠, 당연히. <laughs> 정신 차리세요.
뱅기스 마을 이야기 괜찮거든. 뱅기스 마을 이야기까지는 제가 해가지고.
왜 해주신다고요, 지금?
<laughs> 아니고 뭐 그건 아니고.
<laughs> 습관성 스포, 아이, 굉장히 좋지 않네요.
지금 메인 퀘가 막혀가지고 여기 유적이었거든요.
유적은 메인이랑 별도라고 하시는데요?
네, 그냥 발견하고 모험하면 되는 것 같아요. 메인 진행하지 말고.
아, 여기가 유적입니까?
네, 유적 2번입니다.
2번.
상자 배치해가지고 배치되는 상자를 날려버리거나 상자를 치워버리면은 통하게 해가지고 길을 여는 그런 스타일이죠.
아, 스알무기 한번 보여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기본 무기로도 충분하다는 거를 이제 보여드렸으니까.
스알무기 뽑아놨는데
그렇죠. 이제 또 궁금하실 테니까.
이지 모드로 가겠습니다.
대검 덤벼라.
얘는 스알무기입니다. 아, 게임 아주 시원하구만.
Changing skill. 같은 10렙인데 얘가 확실히 더 세 보이긴 하죠? 근데 원거리가 몬스터가 여러 마리 나오면은 타겟팅이 자기 의지대로 잘 안 돼요. 원거리가 불편할 때도 제법 있습니다. 그래서 장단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어? 아, 이건 보스인가 보다. 레이드 보스인가 봐.
필드 보스인가?
아, 스알 무기를 준다고?
어?
아니, 가볼까?
가보죠, 가보죠. 이제 주진 않겠지만
아직 리스폰이 안 돼 있나 보네요. 채널 변경해서요? 이미 잡힌 건가 여기?
그런가 봐요. 다른 채널 가보죠.
90번. 90번 있나? 아, 채팅창 돌아다니면서 사람들 다 잡고 있다고? 67채널 가서 잡아야 돼. 그러니까 이게 확실히 원신보다는 이 <laughs> 30분!
30분 delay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아.
아, 97, 6이 됐어. <laughs>
<laughs> 아니 되게 되게 기네?
아, 진짜 안 돼요? 진짜?
<laughs> 안 돼. 여러분 그 채팅창 보면서 잘 따라다니세요. <laughs> 멀티 요소가 확실히 좀 있습니다.
어?
왜?
뒤에 소리 났어요.
말도 안 돼.
나왔어!
뭐야?
이거 맞아요? 근데 여기 아니잖아요.
맞는데? <laughs> 아니 근데 이거 나 혼자 못 잡을 거 아니야.
여기 맞아요? 아유, 97점 아줌마.
여러분 90채널에 떴습니다.
아니, 왜냐면 뒤에서 소리가 갑자기 나더라고.
90채널에 떴어요 여러분. 같이 <laughs> 타이밍 좋게 이게 뜬다고?
97로 오세요, 여러분. 와, 진짜.
사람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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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야야야야.
뒤에서 무슨 지직 소리 들리길래 뭔가 했네. 세상에.
근데 여긴 템이 어떤 식으로 배치될까? 당연히 SR이 쉽게 나오진 않을 거 아니야.
어디 있어 상자가?
옆에? 옆에 상자.
아, 저기 저기 저기.
아, 자기들끼리 갔네.
좋지.
아, 좀 알려주지.
같이 합시다, 같이.
<laughs>
에너지 기어 강화 재료들 같은 것도 주는구나.
누가 뭐 좋은 거 드신 분 계신가요?
겠지? 그렇게 쉽게 나오겠습니까, 스나리? 일단 뭐 워낙 초반이니까 게임을 평가하거나 뭐 그럴 정도는 아닌데, 카툰 렌더링의 오픈 월드 게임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 게임은 그 차이점 중에 하나로 요 MMO적 시스템을 적당히 좀 차용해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멀티 요소들을 좀 더 강화한 부분들이 보이고, 그 다음에 무기 시스템 같은 경우들은 좀 다른 느낌의 전투 재미가 있는 부분들이라서 무기 조합해서 바꿔가면서 쓰는 재미도 충분해 보이고, 모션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워낙에 좋아서 일단 기본적으로 완성도가 되게 좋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조금 꼬아했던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벤티 없을 때 이런 요소들은 다 기본 기능으로 넣어놨다라는 것도 저쪽에서 이런 거 불편했지라는 부분을 우리는 아니야 라는 좀 경쟁 포인트로 이 에너지 기어 시스템을 집어넣은 것도 조금 인상적이고, 그래서 뒤가 조금 더 궁금해진 게임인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저는 당분간은 해볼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초기에 너무 뽑기 하지 마세요. 난이도 낮추면은 초기가 너무 시시해질 것 같아요. 초기 무기라든가 그쪽을 가지고도 진행하는 데는 지장 없으니까 일단 즐기다가 나중에 뭔가 확실히 니즈가 생기면은 그때 해보셔도 되지 않나 싶네요. 근데 나 지금 깜짝 놀랐는데 채팅창에 얘 셜리 같은데?
네.
라고 하는데 이렇게 보니까 조금 닮은 느낌이 또 들지 않나요? 왠지 셜리가 저기 가서 개조돼서
출발하자.
어?
네메시스가 된 건 아닐까? 자료. 셜리였어! <laughs> 셜리였어! <laughs>
아, 셜리가 로봇이 됐구나.
근데 이게 자료가 써있는 거라 이걸 스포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laughs> 그러니까 뽑지 말고 하세요.
이걸 뽑았는데 어떡합니까?
<laughs> 여러분 뽑지 말고 그냥 해. <laughs>